이십일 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꼭 예습영상 여덟 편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에서 예를 들어서 이십일 세기 주역점 공공오 다시 삼을 엔터하시면 여덟 번째 예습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 분 전후의 예습영상 여덟 편만 보시면 누구나 최고의 점사가 되실 수 있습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 적천수 에이포 영 크기로 사백팔십사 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실전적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주 동영상의 수준을 직접 평가하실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교보문고를 통해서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캐나다나 미국에 사시는 교포분은 아마존에서 에스 아이 엘 제이 오 엔을 엔터하시고 실전적천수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오늘은 한 십 년 전에 삼성의 배구 선수로 활동하다가 군에 입대를 했다가 휴가를 나온 그 사이에 힘들었는지 세상을 떠났던 배구선수, 유망한 배구선수의 사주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사주는, 주로 올리는 사주는 저희가 감명을 하기보다는 공부를 하시는 분들을 위한 트레이닝 코스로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얼축, 기축, 임신. 얼축, 기축, 임신. 화가 없습니다. 화오행은 바로 일간 임수에 대해서 보면 재성입니다. 재성이 없다고 해서 그렇다고 통관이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으로 통관이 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실제는 통관이 잘 안됩니다. 왜냐하면 제일 중요한 것은 연지, 월간, 월지에 자리 잡고 있는 거대한 히말라야 산맥 같은 이 토의 덩어리들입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태백산맥 같은 모습이라고 할까요? 태백산맥보다도 더 큰 장벽이라고 생각이 드니 히말라야 산맥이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일간 임수가 그동안에 먹었던 것, 생조를 받았던 것을 설을 하려고 하니까 임수가 설할 것이 바로 을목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수생목 하려고 하니 거대한 히말라야 같은 산맥이 놓여 있어서 임수가 을목에게 설을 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이 을목은 목생화해서 화생토 되도록 통관을 해야 하는데 화가 어디에도 보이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섯 자 중에 오행 다섯 중에서 넷이 있는 것이지만 통관은 형편없이 잘 안되는 모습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화는 시주를 제외하고는, 시주는 모릅니다만 제외하고는 화는 천지에도 화가 보이지 않습니다. 시주에도 화가 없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목은 일을 해야 하는 상관인 목은 연간의 저 구석에 콱 처박혀서 히말라야 산맥 같은 축토 축토 기토의 에게 몰려서 꼼짝을 못합니다. 통관이 아주 나쁩니다. 이런 상태에서 이 사람은 이십오 세에 사망했습니다. 만 이십오 세입니다. 이십육 세가 되지 못하고 이십오 세에 사망했는데 대운이 바로 해대운이 왔습니다. 통관도 못해서 신금으로 받은 힘을, 생조를 받은 임수는 설을 하지 못해서 쩔쩔 매고 있는데 해수가 또 십칠 대운 해대운에 또 들어옵니다. 먹은 것은 잔뜩 있고 배설을 하지 못하니 배가 터질 지경입니다.
이런 경우가 되면 통관이 안 돼서 본인이 견디지를 못해서 본인이 자살을 해버립니다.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통관이 안 되면 피가 돌지 않는 것과 매한가지입니다. 통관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통관을 막고 있는 중간에 특히 월주 아래 위에서 막고 있는 토나 수가 있을 경우 혹은 화가 있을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금도 있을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연간과 연지 그리고 일주가 통할 수 없어서 답답해합니다. 이 그런 사주는 대부분 잘 안 풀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신으로부터, 지지신으로부터 생을 받은 이미 통관하려고 해도 설을 하려고 해도 하지 못하는 상황. 거기다가 해대운까지 또 행운으로 와서 와서 더욱 배가 불러진 상황에 통관을 못하게 되면 이 사람은 견디지를 못합니다. 곡히 화가 많아가지고 심장이 터져야만 죽는 것은 아닙니다. 먹은 것을 배설하지 못하면, 배변을 하지 못하면 죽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주는 화도 없고 임수에서 을목으로, 다시 말해서 수생목도 하지 못하는 어려움이 큰 사주였습니다. 화를 보고 화를 받아들이는 트레이닝을 하고 나무를 많이 보는 트레이닝을 했다면 살아 있을 수 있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